하루를 여는 말씀과 멜로디.
높은 뜻 하늘교회 아침 예배.
시월 이일 목요일입니다. 아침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오늘의 본문은 신약성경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듣겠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로마서 십이 장은 로마로 보내는 편지의 핵심이 담긴 본문입니다. 흔히 로마서의 핵심을 팔 장까지로 이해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로마서가 편지라는 핵심을 간과한 이해입니다. 로마교회에 바울이 편지한 이유는 단순히 교리를 교과서처럼 가르치려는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로마교회 내부의 혼란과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목회적인 의도가 더 중요한 이유였습니다. 교회 내의 분쟁을 해결하고 교회다운 실천을 할 수 있도록 바울은 정체성을 되새겼습니다. 앞선 말씀들을 통해 그리스도인이 어떤 존재인지를 명확히 한 후 이제 실제적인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이 이야기는 그리스도 안에서 공동체를 이루려는 이들이 명심해야 할 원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한 첫 덕목은 사랑입니다. 공동체는 사랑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은 누구나 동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공동체에서 갈등이 생겼을 때 단순히 사랑이 없어서 갈등이 발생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가, 어떤 기준으로 사랑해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이 참 많이 필요합니다. 내게 익숙한 방식대로만 사랑하는 것은 의도와 다르게 받아들여지기가 쉽습니다. 바울은 참된 사랑을 위해 몇 가지를 제안합니다. 바울은 사랑에 거짓이 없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거짓된 사랑이란 허위나 위선을 뜻합니다. 참된 사랑은 자기 자신만을 관철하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진심으로 위하는 마음이 참된 사랑의 시작일 것입니다. 자신을 높이기 위한 마음, 자신의 이해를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려는 마음은 진정한 사랑에 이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를 위해 악을 미워하고 선한 일에 굳게 매달리라고 독려합니다.
선에 들러붙어라 라고 말합니다. 내 사랑을 통해 맺는 열매가 혹 악한 열매를 맺는 것은 아닌지 계속 살펴보는 마음, 선에 들러붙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을 위한 또 하나의 조언은 서로 먼저 존경하라입니다. 다른 사람을 얕잡아보는 태도는 참된 사랑에 도달하지 못하게 합니다. 사랑은 서로 동등할 때 가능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동등함을 넘어서 먼저 존경하라고 조언합니다. 참 쉽지 않은 태도죠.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입장에서 판단하기가 쉽고 자신의 입장에서 사랑을 주려고 하지만 먼저 존경을 가지고 대할 수 있다면 나의 가치관으로 상대방을 쉽게 먼저 헤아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서에서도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라고 조언했습니다. 타인을 자신의 이해 너머의 사람으로 받아들이는 일, 다른 말로 겸손, 이것이 사랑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랑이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실제로 삶의 태도가 되게 하기 위해 깊이 숙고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한순간의 사건이 아니라 지속되는 삶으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어 지속적인 사랑을 실천할 수 있기를 권면합니다. 게을러지지 않도록 자신을 돌아보며 사랑이 이루어갈 아름다운 공동체를 소망하며 어려움 중에도 참으며 하나님의 힘을 입도록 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남을 대접할 줄 아는 사람이 되고 미워하고 저주하기보다는 복을 빌어주는 사람이 되라고 합니다. 바울의 사랑이라는 이 한 단어를 삶, 삶의 일부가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갈고 다듬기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두 아는 그리스도교의 핵심적인 가치가 우리 안에 실제로 살아서 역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온 힘과 주의를 다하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 말을 하기 위해 앞선 많은 말을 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자신의 온 삶과 죽음으로 그 사랑을 보이신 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에 기대어 사는 사람이니 우리도 누군가를 쉽게 평가하고 경멸하며 자신의 시각에서 손쉽게 규정하지 않고 예수님처럼 먼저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계속 되새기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돌아보는 것과 같습니다. 이천 년 전 로마교회 공동체를 위한 바울의 조언은 지금도 여전히 사랑이 무엇인지 묻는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 동안 우리의 삶 속에 사랑이 어떻게 새겨질 수 있는지를 깊이 고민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 속에서, 공동체에서, 내가 있는 곳에서 사랑과 애정을 가지고 한 일들이 정말로 선한 열매를 맺고 있는지, 아니면 나만 고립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른 사람을 존경하는 눈으로 보는지, 아니면 얕잡아보고 미워하고 저주하는 눈으로 보는지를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바울을 통해 전해진 짧은 말씀 속에 머무르며 솔직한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조금 더 그리스도의 사랑에 가까워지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우리를 멈춰 세우시고 사랑이란 무엇인지 머물러 묵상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 새로운 삶을 주셨는데 우리는 그 사랑을 더 깊이 우리의 것으로 만들지 못하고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에 머물러 살았습니다. 우리의 몸 가장 작은 혈관 끝까지, 손끝, 발끝까지 사랑이 새겨지면 좋겠습니다. 삶의 열매를 돌아봄으로, 또 겸손함으로, 쉽게 평가하지 않는 마음가짐으로, 소망을 기억하며 기도함으로, 또 먼저 저주하며 화내기보다 존중하고 복을 빌어줌으로 우리 삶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녹아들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삶을 맞춰가려는 우리 하늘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시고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몸과 마음 지키심을, 또 참된 길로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